어, 닭발 냄새 미쳤다. 퐁실퐁실한.
와이프가 죽어라고 가자고 하자고 하던 신당중앙시장. 사실 신당중앙시장 옛날에는 왔었어. 핫해지고 안 온 거지. 왠지 나는 B급 감성이 있어갖고 유명하다 그러면 안 가.
똥꼬집.
어, 이상한 고집이 있어. 그래서 아침부터 쉬는 날 피곤해서 움직이기 싫기 전에 한 잔 먹으러 왔어요. 먹으면서 얘기하자고. 일 등이 뼈없는 닭발이네요. 아, 우리 왔었어 여기.
그래, 내가 말했지. 와보니까 알겠지?
어, 저는요 뼈없는 닭발, 돼지갈비, 계란말이 드실래요? 계란찜 드실래요?
구이 같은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 그럼 뼈없는 닭발에 돼지갈비만, 그리고 조기구이
세 개? 한꺼번에?
한꺼번에 드시죠?
네.
사장님! 이거 주세요. 제가 갖고 갈게요.
아, 내가
사장님, 돼지갈비 하나랑 뼈없는 닭발 하나랑 조기구이 하나.
그게 없는데 어찌지?
아, 그래요? 아, 생선은 다 없는 거예요?
생선 지금 오늘 아직 안 왔네.
아, 그럼 두 개만 먼저 주세요. 소맥 먹자, 소맥. 소등해. 이런 짓거리 하면 좀 진짜 빙신처럼 나오던데. 쓰지 마. 소등해. 와이프 이십 대 때, 나도 이십 대 때네. 왔었네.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한번 날릴게요.
오!
하지만 옆에 있다는 거? 이 짓거리 하다가 깨먹죠. 완전 빈속인데. 먹어! 뭐 있어. 아, 빈속에 아침에 소주 고통. 음식 들어가니까 기분이 좀 나아지네요. 어렸을 때 와이프랑 여기 와서 닭발 먹으러 왔지. 그 사장님이 또 연중무휴. <laughs> 근데 장사가 좀 되거나 좀 유명해지면은 직원을 놓고 사장님이 안 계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전히 사장님 계시네. 베스트 메뉴 일 위 뼈없는 닭발, 이 위 돼지갈비, 삼 위 닭발구이, 사 위 두부김치, 오 위 계란찜, 육 위 코다리찜. 코다리찜. 아, 천천히 먹어야 돼. 오늘 잘못하면은 기어갈 것 같아요.
깍두기 왜 이렇게 맛있냐?
그지?
<laughs> 아, 깍두기를 먹었는데 소주 한 잔 들어가네.
유튜브 찍어?
네!
네.
많이 찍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닭발 냄새 미쳤다.
어, 어, 불냄새 죽입니다.
아, 냄새. 아, 좀 잘 타봐, 비율 좀. 아니!
나눠 드세요.
누가 소맥 이렇게 타나?
저 열받게 하지 마세요.
바꿔 먹어.
그래.
그리고 자기 거는 이렇게 따르고, 내 건 이렇게 따르고. 매워?
음, 그렇게 안 매워. 맛있어. 음, 음, 불맛 많이 나.
냄새만큼 불맛이 많이 납니까?
맛있어. 갈비는 싸 먹을 거예요.
첫 판부터 두 점씩 먹는 거야.
나 말리지 마. 아, 맛있거든? 금액을 받잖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깃집 가서 먹는 가격인데 고기 자체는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맛있어.
고깃집 가서 먹는.
근데 우리가 이제 만 팔천 원 주고 돼지 갈비집을 간다면 조금 다르잖아. 근데 우선 안주로서 나오는 맛으로는 음, 맛있다, 좋다. 하지만 우선 이걸 조금 더 추천한다.
음. 난 좀 더 매워주면 좋겠다.
음, 뭔 얘기인지 알지?
음. 근데 색깔이 엄청 빨간데.
음, 그렇게 맵지 않아.
음. 나는 아직 이 정도까지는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음, 네가 해주는 것도 맛있어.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뭐를?
그냥 맛있다고 해.
맛이 없는 걸 어떻게 맛있다고 하나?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세뇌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 하는 거야.
아니야, 괜찮아. 밥상머리 한정 거짓말 허용.
<laughs>
일잔 이래. 응, 약간 그거 같다.
맛있지? 뭐?
기사식당에서 나오는, 응.
돼지불백? 한남동에 기사식당 있는 거 알아? 돼지불백 파는데? 주성동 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 위에 옛날에 나랑 가봤음.
응, 응, 응. 너, 너 거기도 데리고 갔어, 내가?
응, 다마스 시절에.
거봐, 나는 찐이었네. 이십 대 때도 기사식당 찾아다니고 불백 먹고,
쭉 긴 테이블에 브루스타 있고, 그래서 앉으세요 하면은 아저씨들 사이에 앉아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네.
야, 여기 닭발이 좋은 이유를 알았어. 양념이 엄청 꾸덕하게 묻어있어.
고춧가루를 많이 더 쓰셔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회사에 신입이 들어왔는데 어디 사세요?
Nice.
이랬는데 강남 삽니다 이러더라고. 근데 보통은 어디 사세요 할 때 강남 살아 이런 얘기를 안 하거든?
동네를 얘기하지, 차라리?
어, 그래서 강남 어디요? 나도 또 이상한 놈이야. 네, 했어 했더니 대치동이요? 이러더라고. 대치동에서 자취하시는 거 아니죠? 이랬 <laughs> 본가랑 다, 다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하면 좀 사적인 건 알지만 대치동 어디 사세요? 그랬더니 은마 아파트요? 그랬더니
왜 엄마 아파트 얘기 듣고 왜 화나시냐고요?
아니 왜요? 왜 이런 데를 왔어? 내가 그랬어. <laughs> 그랬더니 뭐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왜?
그래서 아, 알겠다. 네, 그랬지. 근데 그냥 좀 이제 어디 사세요 했을 때 강남이요, 대치동이요, 은마 아파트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세상의 이질감을 느끼고. 야, 근데 은마 아파트 대치동 맞아? 나 몰라서. 맞네. 그분이 그랬어. 오세훈 화이팅! 이걸 하더라고. 나도 강남 삼 구 살면 거기에 집 있고 내가 토박이면 나도 화이팅. 나 솔직히 구독자 얼마 많진 않지만, 아, 지금 많아졌지. 씨발. 천 명이면 내가 아는 사람보다 많은 건데 실제로 알고 지낸 사람보다. 부자 형님하고 한번 대화 한번 나눠보고 싶어.
아, 부자 누구 아는 사람 있어요?
아예 없어. 아, 누구든 댓글 좀 남겨주세요. 자산이 백억까지는 솔직히 만나고 싶지 않고 한 십억 정도. 자산 십억, 현찰 십억 움직일 수 있다. 사기꾼도 괜찮아. 사기꾼이 왜 괜찮냐면은 정말로 유도리 있게 화려한 언변을 갖고 계신 분도 오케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십억이 없어도 나 십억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언변을 갖고 있는 사람 만나고 싶습니다.
오빠한테 얘기해서 우리 진짜 이사님이나 한번. <laughs> 궁금하지 않아?
전교 일 등 서울대 찍고 대기업 찍어서 대기업 <laughs> 이사까지 간. 명절 때 인사드리러 가야겠네.
그래서 한번 옛날 얘기 꺼내면서 내가 그분 앞에서 춤췄을 걸 아마? 아빠 때문에? 그 무반주에.
나도 찬영 누구야 누님들 앞에서 노래하라 그래.
아, 맞다. 우리 딴따라였네.
내가 진짜로 아, 저 안 한다고 그런 거 안 한다고. 근데 형이 노래해 한곡 해 해갖고 내가 거기서 하, 지금 이 순간 끝까지 또 불렀어요. 내.
아, 너무 웃기다. 우리 부부 피해자다. <laughs> 나중에 우리 결혼식 날 시키자. 만약에 결혼식 하면.
저 형 안 해?
아니, 우리도 했는데.
안 해.
어?
하겠냐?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소주.
이거 갖고 와, 인마.
온다고 얘기한 거야. 나, 나 오늘 한 판 더?
제가 갖고 올게요. 저 계란찜 먹어도 돼요? 사장님, 저희 계란찜 하나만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응.
오빠는 이거 지방 있는 데를 안 먹지?
맛있는 건 먹어요. 왜냐면 맛있는 돼지고기는 내가 생각할 때는 소고기보다도 맛있는 맛을 낼 때가 있어. 풍미가 더 있을 때가 있어.
이게 내가 요새 살면서 느끼는 게 내가 생각보다 못되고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되게 나는 좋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좋게 하면 할수록 우스운 사람인 줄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보여주려고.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퐁실퐁실한. 타지 않게 뒤집어줘야 돼 원래. 알지?
지금 빵처럼 이 포슬포슬 익은 거 이거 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음. 내가 원래 참기름 계란찜 되게 싫어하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아 진짜 너무 재수없어.
왜?
저거를 내가 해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
내 와이프가 맛있게 음식을 내 입맛에 어쨌든 해주면은 난 너무 감사한 거지. 뭐.
안 맞게 해줘도 감사한 거 아니야?
안 맞게 해줘도 고맙지. 해주는 거 자체로도 솔직히 고맙다고 생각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주는 거 자체로도 고마워해야 되나? 이제 약간 막 핫풀, 아, 뭐 힙, 뭐, 아니, 개, 개소리야 사실.
힙당동이야. 신당동 힙당동이에요.
힙당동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
힙지로.
힙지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근데 강남엔 그딴 거 안 붙여.
왜냐면 거기는 거기니까 부의 재구성을 합시다.
청담동은 청담동.
아나키스트 같은 또 얘기를 했네 내가. <laughs>
아나키스트는 뭐야? 저는 아나스타샤밖에 모르거든요.
Anarchism.
아나키즘, 무정부주의를 뜻한다. 모든 제도화된 정치 조직, 권력, 사회적 권위를 부정하는 사상 및 운동.
Anarchism.
엄청 가부장적이지 않아, 오빠?
나? 아니지. 나는 되게 오픈 마인드지. 가부장적인 게 아니라 남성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많이 갖고 있지.
그게 가부장적인 거잖아.
근데 적어도 남자라면은 본인의 가정을 지킬 줄 알아야 되고 문제에 대해서 싸울 줄 알아야 되고 나의 것을 지킬 줄 알고 싸울 줄 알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 그게 남자 아닌가? 이거는 가부장적인 게 아니라 동물적인 본능이라고 생각해.
근데 되게 상남자적인 발언을 하시는데 이거 상추를 봤는데 오빠는 상추 꼬다리를 다 잘라서 먹었잖아.
응.
근데 상추 꼬다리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버릇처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아니 침 흘렸어 당황해갖고.
아니 나 몰랐어.
아니 뭐 아니 왜 이거 갖고 뭐라고 하는 거야.
발언을 하시는데 네, 상남자처럼 소주 한 잔.
상남자는 그냥 흙 먹어도 되나요? 야, 상남자한테 어디 소주를 한 잔을 주나?
입 벌려. 벌려. 입 벌려.
<laughs>
아.
이게 밖에서 볼 때는 자유롭게 산다, 막 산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너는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네라고 우리 엄마 아빠도 얘기할 정도인데 이렇게 많이 참으면서 사는 거거든 사실. 그 안에도 사회적 기준과 우리의 미래와 이런 거 막 돈에 대한 거랑 나도 그런데 너도 그렇다고 생각해. 그랬을 때 원하는 거 그냥 하는 게 뭐 어때서. 그거를 이제 계산 못할 나이는 아니잖아요. 어렸을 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이거 해서 망하거나 그 안에서도 자꾸 제약이 걸리잖아. 이거에 먼저 해야지 끝나지 않아? 나이 때문에, 아이 때문에 뭐 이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런 생각을 너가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하게 느껴 나는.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는 이유? 오빠가 항상 말하잖아.
뭐
여자 나이 서른다섯이면 노산이야.
그건 맞아. 과학적 사실을 부정할 순 없잖아.
나의 불안함은 다 오빠에게서 오는 거야.
아, 너무 미안하네.
서른다섯 살? 노산이라고 하지 마, 그러면.
노사는 맞아. 과학적 사실은 부정하면 안 돼.
아, 진짜 뚝배기 깰까, 오늘.
안정감을 주는 상황을 만들지 못한 게 미안한 거지, 남자로서.
미안하지만 노산이다?
노산이야. 이 상황에 얘기하고 싶었어. 사랑해라고 얘기하고 싶었어.
사랑이라는 말과 노산을 같이 묶어서 듣고 싶은 여자는 없어.
다 토탈 포함 알지만 그대와 같이 살겠소라고 했던 거는 고려하는 거 아니야, 다?
할까, 진짜, 오늘?
오늘 가질까?
가자. 아직 무너지기 전이야.
아, 그래?
응.
오늘이야?
준비되어 있어.
이세가 이 영상을 볼까 두렵다. 아, 우리 재군의 사장님이 옛날보다 좀 연세가 들어 보이셔서 마음이 짠하지만 여전히 맛은 맛있고 와이프랑 즐겁게 낮부터 밤일하는 사람들은 최고고, 낮이건 뭐건 와서 소주 한 잔 먹기는 딱 좋았고, 뭐 음식 평을 안 할게. 무슨 뭐, 뭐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시발 백 점이다. <laughs> 그냥 와서 기분 좋게 싸게 메뉴 세 개 시켜서 소주를 세 병이나 먹었는데 육만 원밖에 안 나온다. 오래오래 가게 잘 유지됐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크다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보통 명절 하면 우리 또 소주 한 잔씩 가족들끼리 모여서 너는 언제 시집가니? 취직은 잘했니? 돈은 어떻게 됐니? 사업은 어떻게 됐니? 이러면서 소주 한 잔 먹다 보면 큰 소리 나고 싸우기 마련이지. 싸우지 마시고 즐겁고 행복하고 맛있는 거 먹는 좋은 명절이 되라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